오늘은 패스워드에 대해서 좀 쉽게 한번 얘기를 먼저 시작해 볼까 합니다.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패스워드, 뭐 QWR1234 뭐 이런 것들, 이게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패스워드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설마 여러분들이 이런 패스워드 쓰시진 않겠죠? <clears throat> 네, 패스워드가 저렇게 간단한 패스워드는 유추가 쉽고 그리고 경우의 수가 적기 때문에 그냥 해킹을 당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복잡한 패스워드를 사용해 보면 어떨까요? 뭐 8자, 20, 뭐 0, 영문, 숫자, 특수문자 뭐 이런 것들 아니, 많이, 많이 보셨을 겁니다. 국내에서도 이게 보편화된 패스워드 생성 규칙인데요. 이런 규칙에 의해서 예를 들자면 이런 패스워드들이 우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패스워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복잡한 패스워드 사용하면 안전할까요? 사실 패스워드에 대한 공격은 서버 데이터베이스를 침투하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패스워드 입력할 때 그 뭐 keylogger 같은 거 뭐 이런 키보드 해킹 뭐 이런 것 등등 통해서 많은 해킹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 복잡한 패스워드도 그렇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 IBM의 조사 자료에 의하면은 한국 우리 기업들 데이터 유출 평균 피해액이 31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데이터 유출의 원인이 80%가 패스워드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패스워드는 기업 내에서 직원들이 여러 계정을 가지고 우리가 사용할 때 뭐 3개월마다 한 번씩 바꿔야 되고, 그다음에 1분에 한 번씩 세션이 타임아웃돼서 뭐 계속 입력해야 되고, 이렇게 시간들, 패스워드로 인해서 드는 시간들을 비용으로 환산해 보니까 직원 종업원 15,000명 기업 기준 연 60억, 그러니까 기업 내에 직원 1인당 40만 원 정도가 연간 이 비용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주 52시간 뭐 이런 그 도입으로 인해서 그 업무의 효율이 좀 더 강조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국내에서도 뭐 이것저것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역시 패스워드가 가지는 근본적인 한계 때문에 사실은 뭔가 극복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근본적인 변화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지적들이 있었고요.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패스워드 자체를 없애는 건 어떨까요? 실제로 해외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재 플랫폼을 가지고 있죠. 뭐 운영체제, 그 다음에 브라우저 같은 것들, 이런 플랫폼에다가 국제 표준 인증 규격인 passwordless한 인증 규격인 FIDO 플랫폼을 탑재를 해서 지금 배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그 보안 트렌드가 인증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고 있고요. 이러한 트렌드에 부응해서 저희도 By Password Hello 초간편 인증이라는 슬로건 하에 와이덴터티라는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와이덴터티 제품은 패스워드를 대신하는 예를 들자면 생체나 핀 같은 인증이 될 수 있고요. FIDO의 규격을 대응했다. 그리고 하드웨어, 뭐 모바일 등등 다 제공 가능하고요. 저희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은 모바일, PC, 서버, 하드웨어까지, 소프트웨어부터 하드웨어까지 전체적인 규격을 다 만족하는 제품들을 다 개발한 통합 인증 제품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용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요. PC에서 여러분이 로그인할 때 아이디 입력하시죠. 여긴 패스워드가 지금 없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면은 모바일에서 푸시 메시지가 날라오고 바로 잠금 화면에서 지문 메시지가 뜨고요. 여기다 지문 대면은 로그인 끝 하는, 사실 뭐 많이 보신 듯한 그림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실제로 이러한 사용자 경험은 저희 부스를 통해서 처음 여러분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바일의 지문 센서를 이용해서 모바일 전용으로 인증 서비스도 가능하고 PC와 연동해서 서비스 가능합니다. 또한 지문 센서가 달려있고 USB 형태의 저런 하드웨어 타입도 PC에 바로 부착해서 여러분이 우리가 로그인이라든 각종 인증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제공할 때 주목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기존의 그 생체 인증 서비스들은 문제가 뭐였냐면은 생체 정보가 다 서버에 저장돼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가 될 때 이거 정보를 서버로 보내서 매칭하는 방식인데, 이럴 경우에 서버에 그 데이터가 대량으로 유출되는 경우에 굉장히 위험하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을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고민을 했는데 글로벌 표준 보안 규격이 나왔어요. 실제로 FIDO2라고 해서. 그래서 중앙 집중형이 아닌 사용자의 개인, 뭐 우리가 뭐 credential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런 중요한 정보들은 개인 단말에 안전한 저장 공간에 저장이 되고 서버는 검증하는 검증 키, 공개 키 같은 정보들이 되어 있어서 분산이 될 뿐만 아니라 서버의 데이터 유출로, 대량 유출로 인한 피해를 없앨 수가 있기 때문에 보안성이 극대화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디에 쓰일까요? 뭐 쉽습니다. 우리가 흔히 인증이라고 얘기하는 것, 패스워드 기반으로 하는 모든 인증 서비스들은 다 적용 또는 대체 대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 규모는 굉장히 크고요. 그 해외에서도 연간 20%대 이상씩 계속 성장하고 있는 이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지문이나 안면 이런 것들에서 위변조 이런 사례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센서에서 사실 100% 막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적어도 해커가 그 위변조 해킹을 하는 거하고 정상적인 사용자가 하는 거하고는 패턴이 다르다라는 전제하에 서버에서 뭐 예를 들자면 사용자가 등록했을 때 한 달 동안 사용자의 학습 패턴, accelerator나 자이로스코프, 뭐 여러 가지 위치, 시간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을 수집을 해서 그 학습을 시킨 다음에 그 사용자의 모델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사용자의 패턴을 scoring을 해가지고 분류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예, 저희는 FIDO에 관련된 인증서를 종목별로 6개를 획득해서 뭐 글로벌 최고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과기부 우수정보 제품 GS 등급, 그리고 7개의 특허가 출원 또는 등록되어 있습니다. 안랩의 1호 투자 스타트업이기도 하고 현재 그 안랩 제품과 같이 여러 가지 협력 방안을 계속 기획하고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퍼스트 펭귄 업체로 선정된 바 있고요. 안랩뿐만 아니고 클라우드, groupware, 블록체인 등 인증이 필요한 모든 곳에 다 적용 가능하도록 지금 제품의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2022년 매출 200억, 영업이익 65억 목표로 지금도 부단히 전진하고 있는 저희 와이키키 소프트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질문해 주시고요. 또 조한구 대표님께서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즉시 적용 가능한 좋은 기술 분야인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솔루션 잘 나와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 대한 공략이랄까 전략은 어떻게 되는지 좀 얘기해 주십시오.
일단은 저희는 이제 K 글로벌 시큐리티 스타트업 또는 K 나이파의 K 글로벌 스타트업으로 이미 선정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통해 프로그램이 글로벌 스타트업 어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지원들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원을 통해서 인도네시아, 영국 이미 한 차례 뭐 행사 또는 레퍼런스, 컨퍼런스를 <laughs> 갔다 왔고요. 그 갔다 오면서 저희가 느꼈던 반응은 어떤 것이냐면은 사실 국내하고 해외하고 좀 인증이 어떤 관점이 있냐면 국내는 인증이 굉장히 우리가 앞서가고 있어요. 저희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공인인증서를 이미 익숙하게 써왔잖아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대신에 다른 대체 인증이 또 무엇이 있을까 계속 찾아왔었고요. 이러한 노력들이 지금 국내에서는 뭐 예를 들어 아까 FIDO 말씀드렸는데 해외에서도 지금 이 보안업계 종사하시는 FIDO가 뭔지는 알아요. 그런데 FIDO가 어떻게 구현되고 어떤 사용자 경험이 있는지 이거는 직접 와서 눈으로 보고 나서야 확인 이제 거기서 느끼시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국내보다는 해외 시장이 일단은 접근성은 굉장히 크고 반응이 좋다. 이거 하나는 느낄 수 있었고요. 그래서 해외 시장 어떻게 공략하냐 이런 것들은 사실 스타트업이 아까도 패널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프로그램을 아까 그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저희는 적극 활용할 예정이며 아울러 정부에서도 좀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보안 시장에 진출할 때 지금 좋은 시기라고 보고 있는데 좀 더 관심 가져서 좀 더 투자를 해주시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혹시 또 다음 질문 있으신 심사위원분들은 편안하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패스워드라는 측면에 대해서 사용자 편의성은 되게 강조를 했는데 이게 운영자 입장에서는 어떠한 편의성이 보장이 되는지, 사실은 기업마다 보안을 관리하는 사이드에서는 운영의 문제, 그러니까 키 관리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에 대한 문제를 그걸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리 사용자가 편리하게 운영을 하더라도 운영 입장에서 이게 락이 걸리면 그러면 서비스가 중단이 되어버리니까 운영자 입장에서는 어떤 value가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기존 시스템과 비교해 봤을 때 기존에는 서버에 어쨌든 크리티컬한 정보 또는 뭐 센서티브한 정보 이런 것들을 어떻게 handling 하느냐. 그러니까 그 정보가 유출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보를 어떻게 또 잘 암호화해야 되고 키 관리는 어떻게 하고 이런 거에 집중했다고 한다면은 저희가 이제 했던 거는 아까 글로벌 표준 규격은 서버에 저장되는 값이 공개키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거는 저 FIDO 기반 다 이제 밑에 PKI 방식이라서 공개키 정보기 때문에 공개키는 말 그대로 공개돼도 되는 그런 키입니다. 그래서 서버의 정보의 유출로 인해서 발생되는 피해를 근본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서버 운영자, 서버 관리자들은 실제로 그러한 그 서버에서 저장되는 데이터 관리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결국은 이쪽 저희가 이제 통합 인증 제품군이기 때문에 그 서버 모듈에 대한 그 admin 이쪽이 사실 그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뒀습니다. 발표 때는 말씀을 안 드렸지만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금 안랩과 계속 내부적으로 안랩 내부에 구축하면서 계속 기능들이 이제 많이 추가가 되었고 지금 어느 정도 실제로 쉽고 부담감이 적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 개발이 되었다. 뭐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답변 고맙습니다. 시간 관계상 한 개 정도 빠르게 더 질문하고 답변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 질문.
예, 짧게 하나 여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인터넷진흥원 심원태입니다. 기능이나 이런 게 참 편하고 효율성 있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 예를 들면 USB 타입에서 인증을 하고 올 때 그쪽에 키가 있을 수도 있고 생체 정보가 있을 수 있고 한데 그 정보가 해킹에 의해서 유출이 안 된다는 보장은 또 어떤 측면으로 되고 있습니까?
네, 네. 네, 이제 제 다음 순서가 옥타코라에서 그 부분 또 전문 업체인데요. 제가 사전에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FIDO 규격 자체가 그 생체 정보를 이제 서버에 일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개인한테 분산되는 것 자체도 사실은 의미가 있고요. 그다음 분산돼서 저장하는 공간도 여러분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tamper resistant 한 공간에 저장되어야 된다. 이게 의미가 뭐냐면은 유출이 어려운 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secure element, 뭐 TPM, 뭐 USIM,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단순히 메모리를 읽는 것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물리적으로 뜯어가지고 봤을 때도 실제로 이게 데이터가 휘발성 날아간다는 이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분명히 전제가 돼서 제공이 돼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제조사들도 사실 FIDO 인증을 받거든요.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안전성이 어느 정도 우리가 보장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저희 제조사가 굉장히 책임감을 갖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Q&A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한구 대표님 답변 감사드립니다.
아, 네.
수고해주신 조한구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